장관님 나와주십시오. 장관님, 우선 대통령 피의자로 입건된 상태입니까?
그 구체적인 수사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보고를 받지 못해서 알 수 없지만은 어, 검찰 그 특별수사본부에서 수사의 진행 경과에 따라서 어떤 수사의 방법, 뭐 또 시기, 조사의 방법이나 시기, 또 방식 이런 것들을 어, 결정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피의자로 입건됐는지 그 여부조차도 파악을 안 하고 계신다는 얘기입니까?
지금 보고, 구체적인 수사, 수사 상황에 대해서는 어, 보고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질문을 계속 쭉 듣고 있는데 장관께서 답변하시는 내용이 전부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장관께서는 그 자리에 서 계시고 제가 일방적으로 그냥 얘기를 하겠습니다. 굳이 제가 구체적으로 답변을 요구하지 않는 한 답변을 안 하셔도 좋겠습니다. 대신, 대신 제가 장관께 이 자리에서 드리는 말씀은 장관의 귀를 통해서 전체 검찰 조직이 들으라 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얘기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어, 우선 검찰은 아직까지 대통령을 피의자로 입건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박근혜 피의자, 사건 번호, 피의자 이름, 주민번호 즉시 검찰 전산망에 입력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 자백한 바 있듯이 정호성 통해서 여러 가지 청와대의 비밀 문건들이 최순실 등 외부 민간인에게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공무상 기밀 누설죄, 군사 기밀 누설죄, 외교상 기밀 누설죄로 박근혜 대통령 즉시 검찰은 형사 입건해야 합니다. 두 번째, 씨제이 이미경 부회장에 대해서 사퇴 압박을 한 부분, 이 부분 역시 대통령이 강요죄, 직권남용죄로 즉시 피의자로 입건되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박근혜 대통령 뇌물죄의 피의자로 입건되어야 될 것입니다. K스포츠, 미르, 삼성, 롯데 등등으로부터 재단을 통해서 또는 최순실 부녀에게 들어간 돈, 형법상 뇌물죄, 특히 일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의 뇌물죄가 충분히 성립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금까지 공범인 안종범, 최순실에 대해서 직권남용죄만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 생각에는 검찰의 그러한 법 적용은 특가법상의 뇌물죄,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처하도록 한 형량을 피하기 위해서 의도적인 왜곡 수사, 축소 수사를 검찰이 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지금 검찰에 대해서 해경을 해체하자라는 소리보다도 검찰을 해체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보통 국민들의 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 똑바로 하시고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뇌물죄가 적용돼야 될 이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미르, K스포츠 재단을 만들어서 재단이라고 하는 제삼의 기관이 돈을 챙긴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성한 씨 얘기를 들어보면 이 재단 사무총장, 사무총장의 인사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챙겼습니다. 심지어는 뽑는 과정에서도 청와대에서 인사 검증을 했습니다. 사무총장 휴대폰에 청와대 수석비서관, 비서관들 전화번호가 일일이 적혀져 있고 재단에서 할 일 대통령께서 청와대 비서실을 통해서 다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그렇다면 미르, K스포츠 제삼의 법인이라는 껍데기만 쓴 것에 불과하고 실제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수수의 도구에 불과하다. 대통령 본인이 직접 뇌물을 수수한 것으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가성에 대해서는 대통령의 직 자체가 대한민국의 행정에 관련해서 모든 영역에 포괄적으로 걸려, 걸쳐 있기 때문에 이미 대법원 판결이 포괄적 뇌물죄의 법리에 대해서 잘 설명을 했고 노태우, 전두환 등의 사건에 있어서 이미 판결로 나온 바 있습니다. 특히 삼성그룹과 관련해서는 로베르트 쿠이퍼스라고 하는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 경영부문 대표의 발언을 주목할 필요 있습니다. 최순실 씨 측으로부터 삼성이 노조 문제 협력, 연구비 등과 관련해서 정부 지원을 약속받는 것을 조건으로 최 씨 측에게 승마 자금을 지원하기로 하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합니다. 이 얘기를 듣는 대한민국 검찰은 즉각 독일 검찰과 수사 공조를 해야 될 것입니다. 에스케이, 롯데그룹, 부영그룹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면세점 사업. 전경련 전체 차원에서 노동개혁법 주장, 관광진흥법, 의료법, 국제의료발전지원법 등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포괄적 뇌물죄로 입건하기에 하등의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 안종범 전 수석, 최순실 씨에 대해서 직권남용죄만 적용한다고 한다면 영원히 대한민국 검찰로 남지 않고 특정 권력의 검찰로 남아있었다라는 얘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수사를 담당하고 계시는 검사 여러분, 명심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 국정감사장에 나와서 위증을 일삼던 전경련 이승철 부회장에 대해서 즉각 구속수사하시기 바랍니다. 민의의 대변장인 국회에 나와서까지 뻔뻔스럽게 위증을 하던 이승철 같은 분에 대해서 구속수사를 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법 체계가 과연 살아있다고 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씨제이그룹 부회장 이미경을 물러가도록 중간에서 조정한 조원동 전 수석에 대해서도 역시 구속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관께 잠시 여쭙겠습니다. 그 오늘 아침에 티비조선에 지금 김영한 전 수석의 비망록 혹시 보도 보셨습니까?
네, 보도를 봤습니다.
그 비망록 가짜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뭐 확인은 아직 안 해봤으면, 안 해봤습니다만은 뭐 가짜일 수는 없을 것으로 봅니다.
필적만 확인하면 본인의 비망록이 틀림없다고 판단되겠죠?
그, 그런 확인 절차를 거치면은 본인 것인지 확인이 될 것입니다.
필적 확인은, 필적 확인은 그리 어려운 절차는 아니죠?
뭐 그럴, 그럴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다시 저 혼자 일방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들어주십시오. 비망록에 보면 법원이 지나치게 강대하다. 대한변호사협회 회장 선거에서 애국단체의 관여가 요구된다. 이 부분 검찰 업무방해죄로 수사를 해야 됩니다. 홍성담 배제 노력, 제재 조치 강구, 사이비 예술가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 이 부분 역시 예술인 블랙리스트가 작성이 됐고 구체적이고 세세한 지시를 김기춘 실장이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기춘 실장에 대해서 업무방해죄로 즉각 구속수사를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 비망록에 보면 시민단체를 시켜 만만회를 거론한 박지원 의원에 대해서 청부 고발을 하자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의 청와대 비서진들 도대체 생각이 어디까지고 이분들의 한계는 무엇이었는지 궁금하기 그지없습니다.
장관께 하나 더 여쭙겠습니다. 그 최순실, 최순득 자매가 지금 의약품을 주사제를 대리 처방해 갔다라는 보도 보셨습니까?
예, 보도를 봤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검찰 수사 진행 중인 부분이 있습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안에 대해서는 지금 식약처와 복지부 등에서 뭐 해당 병원에 조사를 착수한 걸로 그렇게 언론 보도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위법 행위가 어떤 범죄 혐의가 어느 정도 특정이 되고 뭐 단서가 있다면은 당연히 특별수사본부에서 수사에 착수를 할 것입니다.
네. 대리 처방 자체가, 그러니까 그 팩트만 맞다면 그 자체로 의료법 위반 아닙니까, 장관님?
그러니까 그 사실관계를 확인이 되면은 수사가 진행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리 처방 역시 검찰이 철저히, 철저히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항간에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우선 대리 처방 자체에 대해서도 제이티비씨 방송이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얘기, 근거를 가지고 보도한다고 하지만 저희가 확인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그와 관련해서 항간에 향정의약품일지도 모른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대한민국의 국가안위 또 대통령의 직무 자격 여부와 관련해서 치명적인 부분입니다. 보건복지부, 검찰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하나 더 장관께 여쭙겠습니다. 그 우병우 사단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 건 보셨죠?
예, 보도 내용을 봤습니다.
예, 저도 그걸 뭐 구체적으로 확인할 길은 없으나 우병우 사단이 현재 특수팀의 핵심 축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이 보도 내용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 보는 관점에 따라서 어 뭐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그 특별수사본부에서는 그런 거에 전혀 어 좌우되거나 고려함이 없이 철저하게 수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장관님, 이게 저도 저한테 인사상의 혜택을 주거나 또는 제가 장관님 위치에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저를 발탁해 주셨다면 섣불리 뭘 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자기를 발탁한 사람에 대해서 수사를 철저하게 한다? 쉽지 않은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생각됩니다. 만약에 그 보도가 맞고 특별수사본부 내에 우병우 사단이 가득 차 있다면 인사조치를 통해서 수사팀을 전면적으로 재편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수사에 직접 관여는 안 하시지만 인사 권한을 가진 장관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지금 특별수사본부에는 마흔다섯 명의 검사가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마흔다섯 명은 어, 중앙지검에 있던 검사도 일부 있지만은 전국에서 어, 특별수사에 어느 정도 어, 좀 일가견이 있는 검사들을 위주로 어, 선, 선발을 해서 지금 투입을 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성향에 좌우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 마흔다섯 명 중에 우병우 수석으로부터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병우 수석이나 또는 현재 수사 대상인 대통령 청와대에 대해서 수사 기밀을 누설하고 사건의 수사 진행 상황을 일일이 알려주는 것이 전혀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 사건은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그런 불법적인 또 공직자로서의 맞지 않은 행동을 감히 하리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와중에 불과 두 달 전인, 한 달 반 전인 구월 이십삼일자 국회 회의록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성애 의원, 미르재단 K스포츠 관련해서 허위 주장이라든지 등등의 이 대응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떤 대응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까? 황교안 국무총리, 근거 없는 주장이나 유언비어를 불법으로 유포하는 것은 불법적인 것. 어느 경우도 바르지 않다고요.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합니까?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지만 그와 같이 황당한 일이 삼 년 반 동안 대한민국 내에 이루어졌고 이 국회 안에서도 이루어졌다는 게 문제입니다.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그런 그 우려에, 우려를 없이, 우려함이 없이 이번에는 정말 검찰이 명운을 걸고 철저하고 공정하게 수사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하도록 지시를 했습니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 내용을 듣고 있을 검찰에게 고합니다. 이 사태의 주범은 최순실이 아니라 바로 대통령 본인입니다. 대통령과 참모 주변 인물들은 국민 앞에서 또 이 국회에서 거짓말을 서슴없이 반복해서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검찰이 진실을 밝혀온 게 아니고 언론과 국민이 진실을 밝혀왔습니다. 해체해야 할 대상이 세 명이 아니라 검찰이라고 하는 구호가 더 거세지기 전에 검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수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통령님, 남은 임기 너무나 길고 고통스럽습니다. 국민의 뜻을 잘 살펴서 스스로 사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진 사퇴만이 국민에게 할 수 있는 마지막 애국이, 애국이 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